코로나 시대에 여러분들은 롤렉스 매장에서 방역수칙 잘 지키고 계십니까? 어차피 롤렉스 매장 가도 시계가 하나도 없어서 바로 나오니까 걱정 없다고요? 맞습니다. 이것이 롤렉스 R방역의 핵심이죠. 영업시간 제한, 5인 이상 집합금지 이런 거 다 소용없습니다. 음식점에 음식이 없으면 되고요. 옷가게에 옷이 없으면 되고, 거기서 이제 귀찮은 듯한 눈빛 이것까지 더해지면은 이러면 코로나도 매장에 머물 수가 없을 겁니다. 이것이 R방역이죠. 전 세계는 롤렉스 매장에서 왜 확진자가 아직도 나오지 않았는가에 대해서 주목해야 할 겁니다. 자, 저는 한국 최고의 시계 채널 이라도 한 번쯤은 뭐하는 놈인지 들러서 구경한다는 1인 독재 두서없는 시계 방송 WM워치매거진입니다. 자, 오늘은 대놓고 광고한 날입니다. 저도 먹고 살아야겠죠. 하지만 제가 그렇다고 비굴하게 사는 사람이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오늘은 박지성 왜 조문 안 가냐고 난리치는 분들 영상 시청 및 댓글을 금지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차고 있는 시계는 undone의 배트맨 시리즈 중에서 여섯 번째 시계 배트맨 레드후드입니다. 언더 더 레드후드라는 2010년에 나온 초유명 배트맨 애니메이션에서 모티브를 가져온 건데요. 이 레드후드는 한국에서만 100개 한정판으로 발매하는 시계입니다. 우선 시계 이야기 하기 전에요, 배트맨 시리즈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제가 꼽은 최고의 배트맨 영화는요, 당연히 다크나이트입니다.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제 기억에 2008년 정도에 나온 걸로 기억하는데요. 그 크리스토퍼 놀란의 배트맨 시리즈 다 재밌긴 한데, 특히 다크나이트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막 긴장감 넘치고 지루했던 순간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배우들 연기도 쩔었고요. 내용 구성, 스케일 다 쩔었죠. 또 특히 해피엔딩이 아닌 것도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 다음으로 제가 꼽은 최고의 배트맨 시리즈 OST 노래는 1995년에 나왔던 배트맨 포레버에 들어있던 명곡 실의 Kiss from a Rose입니다. 여러분들 이 노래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이 노래가 어렵다고만 생각하셔서 노래방 같은 공식 석상에서 여러분들이 너무 기피하는 경향이 많습니다. 이게 안 어렵거든요. 이 노래 전혀 어렵지 않고요. 어차피요, 우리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발음이나 이 딕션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. 대충 가성으로 조금 이제 거세한 듯이 그런 느낌으로 좀 부르시면 욕은 안 먹고요. 그냥 너 잘하는 거 불러라 이거 말고 이 정도 소리 들을 정도로는 부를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직접 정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실의 Kiss from a Rose입니다.
There used to be a green tower alone on the sea. You became the light on the dark side of me. Love remain a
원래 한 50초 정도 불렀던 건데요. 반 이상 줄였습니다. 먹고 살기 위해 애쓴다라고 스스로를 칭찬해 봅니다. 언던이라는 브랜드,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계기 스누피 시리즈라는데 이견을 달 사람은 없을 겁니다. 수천만 원을 써야 구할까 말까였던 오메가 스누피의 맛을 30만원, 40만원으로 느낄 수 있다. 그 맛이 아주 시계 매니아들에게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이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요, 이 스누피가 끝나도 브랜드가 꾸준히 나아갈 수 있었던 원동력, 바로 이 배트맨 시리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번에 레드후드까지요, 총 6개의 배트맨 시리즈가 나왔었는데요. 처음에 2019년 겨울에 나온 게 이제 케이프트 크루세이더 그리고 다크나이트 두 개였습니다. 왼쪽은요, 배트맨을 모티브로 배트모빌 계기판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으로 다이얼을 제작했다 하고요. 오른쪽은 브루스 웨인을 생각하면서 코듀라 밴드 대신 블랙 레더를 써서 뭔가 진지함을 표현했었던 그런 모델입니다. 두 개 다 베스트셀러죠. 얘네 둘은 아직까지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한정판은 아니니까요. 그 다음이요, 작년 초에 처음으로 한국 limited로 발매된 모델이 있었습니다. 바로 이 모델이었는데요. 사각 티타늄 쿠션 케이스인 케이프트 크루세이더를 한국인의 취향에 맞춘다고 하면서 스틸 41mm 라운드 케이스로 변형해가지고요. 지금 봐도 참 이쁘게 잘 만들었던 모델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이 모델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 인기를 반영하듯이 그때도 하루 만에 제 방송 나가고 바로 매진돼서 아쉽게도 현재 판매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 나온 게 퀀텀 시리즈인데요. 왼쪽에 그레이 블랙 모델 650불, 오른쪽 all black 한정판 799불 이라는 이 엄청난 가격으로 나왔었습니다. DC에 내는 라이센스 비용이 비싸긴 하겠지만 그걸 감안해도 좀 굉장한 가격이었죠. 그래서 제가 진짜 궁금했어요. 그래서 과연 저게 얼마나 팔렸을까 하고 저도 궁금했었는데 제가 이번에 담당자한테 슬쩍 물어봤거든요. 그러니까 all black 한정판은 그래도 바로 완판이 됐다. 오래 안 걸렸다. 비싼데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. 뒤에 생략된 말은 뭐겠습니까? 그레이 블랙 일반 모델은 다들 all black 모델 찾느라 부진하지 않았는가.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대화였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2021년에 출시한 한국 limited 100개 한정으로 나온 게 이번 배트맨 레드후드입니다. 스포는 안 하겠습니다. 한 10번도 저는 더 본 것 같은데요. 레드후드라는 악당이 나타나서 배트맨과 싸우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나중에 레드후드의 정체도 밝혀지고요. 재밌습니다. 꼭 보시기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언더 더 레드후드도 콘솔 게임이 있습니다. 그게 바로 그 유명한 화면에 지금 보시는 배트맨 아캄 나이트죠. 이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하시는 분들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자, 시계 살펴보겠습니다. 우선 이 시계는요, 기본적으로 아까 보셨던 다크나이트 시계를 변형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 케이스는요, 40mm 티타늄 사각 쿠션 케이스입니다. 스테인리스 스틸 아니고요. 가벼운 티타늄입니다. 이 쿠션 케이스 40mm는요, 아까 제가 차고 있는 거 보셨죠? 제가 팔뚝이 굵은데도 잘 맞고요. 이건 그냥 국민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국민 프리 사이즈요.
저 같은 팔뚝이 차도 맞고요. 팔뚝이 가느신 분도 잘 맞고요. 사이즈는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기존의 다크나이트와 다르게 블랙 PVD 코팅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다 들어갔습니다. 깔끔하게 다 들어갔고요. 그래서 다크나이트는 실버 케이스였는데 이 친구는 블랙 케이스가 된 거죠. 여기서 그래서 블랙 케이스로 업그레이드를 한 김에 코주라 밴드도 블랙으로 해서요. 매칭이 돼서 all black으로 그렇게 완성을 했고요. 여기다가 이제 그 뒷면을 이렇게 붉은색으로 틴트 처리를 해놨습니다. 무브는 세이코 쿼츠 BK64 flyback chronograph입니다. 이렇게 윗버튼을 누르면요, 스톱워치가 이렇게 되죠. 글라스는 K1 돔 크리스탈이고요. 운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운모요. 자, 그리고 이 야광인데요. 푸른색 야광과 빨간색이 잘 어울리죠. 그쵸? 그리고 가격은 2019년 그대로 359불이고요. 제가 며칠 차고 다녀봤는데 우선 심플한 흰색, 검정색, 회색 반팔티 같은 그런 스타일과요, 매치가 잘 되고요. 그리고 단정한 카라티 있죠. 검정색 이런 카라티 이런 스타일과도 매치가 또 잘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저는 또 자전거 타고 다닐 때 또 계속 차고 다녔거든요. 일부러. 이런 스포티한 스타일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특히 이런 분들한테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20대 후반, 30대 스트리트 패션 있죠. 그런데 관심이 있으신 분들, 좀 패셔니스타 분들, 이런 분들한테 또 좋을 것 같고요. 다만 제가 20대 초중반은 왜 제외했냐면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지 않을까, 그분들에게. 그리고 40대, 50대 초반 꼬맹이 아들이 있는 저 같은 아빠들이죠. 이런 분들한테 좋습니다. 저도 애가 둘인데요. 어차피 꼬맹이들이랑 있을 때는 비싼 시계를 절대 못 찹니다. 지샥이나 이런 캐릭터 시계 이런 거 제가 주로 차는데요. 어차피 또 아들들이면 또 나중에 배트맨 무조건 또 좋아하게 될 테니까 그때 달라면 또 물려주지 이런 생각도 또 있고요. 마지막으로 undone 배트맨 시리즈 모으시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 알아서 사실 거고요. 자, 오늘 광고였지만 오랜만에 노래도 부르고요. 또 배트맨 이야기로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. 먹고 살기 힘들다는 거 또 느끼게 해주는 그런 리뷰였던 것 같습니다. 다음 시간은요, 광고 없이 순수하게 IWC 마크 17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상으로 워치매거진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창작에 큰 힘이 됩니다.